사 번 출구로 나가면 무한리필 <laughs> 하는 고깃집이 있어. 아니, 점심에 사람들이 왔더라고. 히히. 안녕하세요. 끝에 앉을까? 우리 이야기.
갖다 드시라는 얘기예요.
여섯 가지 고기야?
예, 예. 자, 요거는 우삼겹입니다. 우삼겹은 앞에 보시면 냉동고에 있어요.
우삼겹,
예, 소고기요. 그다음에 요거는 양념 목살입니다.
양념 목살,
예. 어, 와인에 숙성시킨 삼겹하고 목살이에요. 이거는 껍데기 삶은 거. 튀니까 조심하세요. 여기다가 살짝 요렇게. 그다음에 삼겹은 숙성시켜서 기름을 한번 빼요. 초벌한 거예요. 요거는 주물럭이에요. 매콤한 거 주물럭.
주물럭.
예. 고기는 만 이천구백 원, 야채 반찬 천 원, 만 삼천구백 원씩 드시라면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 거만 먼저 해. 나는 마늘 안 먹어? 따로? 구워 먹을래. 응. 그냥 옆에다 담아가. 양파가 신선해. 좋은 생각.
까놓고 올게.
어. 고기 먹고 싶었는데 어서 드시라요.
이번에 출산해볼게요.
이 삼겹. 이거 먹고 이따가 된장 나오면 된장 먹고 냉면 먹고. 네. 이거 김치가 맛있어. 안 잘라?
상관없어. 그냥 잘라도 돼.
하나 한 번만 까. 여긴 칡냉면이다.
네.
맛있겠다. 근데 이거 찍는 사람들 진짜 대단한 듯. 내가 느끼는 건.
그니까. 찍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든다니까?
응. 이걸 직업으로 삼다니.
약간 한우
어.
며칠 전에 왔었어.
진짜? 아, 맞다, 니. 그래서 별로 신기하지 않군. 난 너무 오랜만이라. 아, 이 냄새 약간 나 동남아에서 맡아본 것 같은 냄새. 어, 향 냄새. 이거 너무 날아가는데? 봐봐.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날아가는 거 아니야? 멕시코.
오천이백 아니야, 지금 여기?
아이솔 한번 확인을 해봐야지. 왔다. 드디어 도착. 가볼게요. 쭈쭈.
아트스페이스 이색의 봄 전시 기획으로 마련한 거고요. 여섯 명의 작가님들이 다 참가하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정면에 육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작가 이 층에도 있고요. 전부 다 국립현대미술관에 소장되거나 전시될 정도의 역량도 있으신 작가님들이십니다. 그리고 사진, 동양화, 위층엔 판화, 수채화 등의 다양한 장르의 작품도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가 인기가 있어가지고 이번 주까지 연장했고요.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음.
네, 천천히 보시고 여기 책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보여. 색감이 예쁜 것 같아. 수채화로 돼 있는 건데.
이게 네 스타일이야?
돌담길에는 예쁜 꽃이 심어져 있습니다. 투마켓입니다. Hi. Hi. 경복궁 방향으로 가는 중입니다. 이게 현대미술관임.
네 이름 써야 돼.
아, 그래?
응, 그래야지 이거 보고 써줘.
아하. 친구랑 같이 기다리고 있는 중.
이거 만부 에디션인데 이 책 만부 사인된 만부 에디션인데 사백만 원이래.
음. 헐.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이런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있었다고요. 맞아. 이런 모양이었어. 어? 내 거 색깔만 다른 거 모양 똑같은 거 있다.